어, 네, 리뷰할 것은 이 게임. 그 유튜버들이 많이 했던, 유튜버들이 했, 무슨 유명한 유튜버는 아니고 조금, 어,
밥, 밥 한 개도 안 먹게.
이게 제가 다 몰라.
응.
조용히 좀 해봐. 조용히 좀 해봐. 여기에 목소리, 할머니 목소리 나오면 안 돼.
그 할머니 목소리가 어디서 나오나?
내가 바보야 이 노래가
너.
왜?
테크닉을
녹음돼서 나오는데.
아,
확실하게 아, 진귀한 가수가 저 가수구나라고 여러분들에게 어필을 이렇게 그 시킬 정도의 그런 가수는 아니었어요.
신세계.
그 무명에서 조금 탈바꿈 된 것은 바로 안동역에서라는 노래를 발표하는 뒤부터. 그러니까 그게 지금 한 육 년 된 것 같습니다.
덕분에 이젠 그와 그의 노래를 사랑하는 이들도 많아졌습니다.
오, 우리 적게 나왔네요.
이거 유산슬 이름 작명해 주셨잖아요.
사랑의 재개발.
자, 이렇게 아, 테스트로 이렇게 하고.
아이고, 덥다.
음, 음,
아, 똑똑한 친구네. 화이팅하고. 이야, 이거 화이팅해. 이게 나름대로 구색이다.
무대 경력만 사십 년 이상, 이 정도는 기본입니다.
좀 작아.
제가 직접 하는 거예요. 나는 뭐 이거 그 오래됐어요. 옛날 야간 업소 할 때부터 이 분침하고 갖고 다니면서 내가 다 울렁거려. 눈동자가 살아있으면 노래.
모든 게 순탄하게 풀릴 거라 생각한 것도 잠시, 운명은 또다시 그를 시험에 들게 합니다. 잠을 이룰 수 없을 정도로 힘들었던 시간은 이천십육 년 갑작스럽게 찾아왔습니다.
안동역에서를 한 삼 년 활동하다가 어 제가 좀 어, 진짜 결정적인 아픔이 있었어요. 바로 암을 어, 만나가지고 제가 십 년 판방생하고 같이 어려운 고비를 이렇게 맞이했었는데, 아, 너무 있었어요. 너무나 무명생활도 길었고, 그리고 이제 곡 하나 이렇게 건져가지고 좀 여러분에게 인정받을 만하니까 왜 나한테 이렇게 시련이 올까. 이 곡을 제가 여러 가지 유통성을 떼가지고 암 때문에 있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긁어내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신장이 또 안 좋았기 때문에 여기 램프를 심었죠. 램프를 심어가지고 어, 이쪽에 이제 어, 약물을 투입을 했었어요. 내가 또 저 이거를 통한 일식과 없을까 이런 불안감, 초조함도 있었고 하루하루가
이렇게 하면, 와,
와르르 무너질 것 같았던 인생.
음, 음, 응, 응, 어, 음, 할 바요.
그를 버티게 한 건 전투를 지킨 아내였습니다.
우와, 광고야!